몽골이 미친 결정을 내려 세계적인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세상은 힘센 나라들이 판을 짜고 돈 많은 나라들이 승자를 정한다고들 믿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전문가와 국제금융기관까지 이번에도 결과는 뻔하다고 장담했죠. 그런데 사막과 초원을 끼고 살아가는 몽골이 중국과 미국이라는 초강대국의 계산을 단번에 뒤엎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더 많은 돈도, 더 강한 군사력도, 화려한 조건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세계 언론이 도대체 무슨 약속을 들은 것이냐고 동시에 물어본 그 한마디. 그 나라가 끝내 붙잡은 단 하나의 조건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베이징 대학에서 사십 년간 역사를 가르쳐온 리제니 교수입니다. 저는 평생 단 하나의 진실만을 믿고 가르쳐왔습니다. 세상은 힘과 돈, 이 두 가지로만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그 외의 것, 존중이나 문화 같은 것들은 모두 감상에 젖은 포장지에 불과하다고 말입니다. 저는 몽골 울란바토르에 가기 전까지 그 신념에 한치의 의심도 없었습니다. 미국은 백억 달러라는 돈을, 우리는 중국에 강한 힘을 제시했습니다. 결과는 뻔한 게임이었습니다. 그런데 제칠십이 시간은, 아니 제사십 년의 신념이 산산조각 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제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몽골이 팔조 오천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을 걷어차 버리는 비상식적인 결정을 말입니다. 대체 왜일까요? 그들은 돈보다 더 가치 있는 무엇을 본 것일까요? 고작 십오 년 만에 아무것도 아니었던 한국이 그 모든 것을 뒤집을 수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저희 사십 년 신념을 송두리째 무너뜨린 그 일흔두 시간 동안의 충격적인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리겠습니다. 베이징 대학교 본관 삼 층 대강당이 학생들의 숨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저는 교단에 서서 스크린에 띄운 지도를 가리키며 목소리에 힘을 실었습니다. 몽골 초원의 붉은 경계선이 중화 제국의 품 안에 포함되어 있는 모습이 또렷하더군요. 역사는 명백하다고, 몽골은 예로부터 중화 문명권의 일부였다고 강조하자 학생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십 년 가까이 이 강단에서 같은 진실을 전파해온 시간이었죠. 오늘도 저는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역사의 흐름은 거스를 수 없으며 그것이 바로 순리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강의를 마치고 교단을 내려오는데 뒷문 쪽에서 익숙한 실루엣이 보이더군요. 아들 리밍이 조심스럽게 손을 들어 인사를 건넸습니다. 강의실을 나와 복도를 걷는데 리밍이 제 옆에 바짝 붙어 걸었습니다. 국제통신사 기자로 일하는 아들의 얼굴에는 묘한 긴장감이 어려 있더군요. 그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몽골에서 삼천백만 톤 규모의 희토류 광산 개발권 입찰이 진행 중이며 자신이 그 취재를 맡게 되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동행을 부탁하는 아들의 목소리에서 뭔가 주저하는 기색이 느껴졌지만 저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오히려 좋은 기회라는 생각이 들었죠. 몽골의 젊은 관료들에게 역사적 사실을 일깨워줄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솟아났습니다. 저는 선뜻 동행을 약속하며 아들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 여행이 제 모든 신념을 뒤흔들 지진의 시작이 될 줄은요. 베이징 공항 귀빈 라운지에서 출국 수속을 기다리며 저는 태블릿으로 입찰 관련 자료를 훑어봤습니다. 미국의 거대 광물 기업이 백억 달러라는 천문학적 금액을 제시했다더군요. 중국 정부도 경제협력 패키지와 함께 막대한 투자를 약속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입찰 참가 명단에 한국이라는 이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저도 모르게 코웃음이 나왔죠. 케이팝이니 화장품이니 하는 것들로 겉만 번지르르한 나라가 아니던가요. 뿌리 깊은 기술도 없이 껍데기만 요란한 곳이 삼천만 톤의 희토류를 다룰 수 있을 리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옆자리에 리밍이 제 표정을 읽었는지 조용히 말을 건넸습니다. 거품이 많다는 건 그 아래 엄청난 압력이 끓고 있다는 뜻일 수도 있다는, 얕보지 말라는 그의 말이 귓전을 스쳤지만 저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울란바토르 칭기즈칸 국제공항에 도착하자 건조한 바람이 얼굴을 훑고 지나갔습니다. 입국장을 빠져나오니 오랜 친구이자 주몽골 중국 대사인 첸이 운전기사와 함께 마중 나와 있더군요. 그는 제 손을 덥석 잡으며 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차에 오르자마자 첸 대사는 자신만만한 어조로 말문을 열었습니다. 이미 몽골 정부 실세들에게 경제협력 중단 카드를 경고했으며 그들이 감히 우리의 뜻을 거스를 수 없다는 내용이었죠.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당연하다는 맞장구를 쳤습니다. 수백 년 역사가 증명하듯 이것이 순리라고, 몽골은 결국 우리 손바닥 안이라고 확신했습니다. 리밍은 뒷좌석에서 아무 말 없이 창밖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차창 너머로 펼쳐지는 울란바토르 시내의 풍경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호텔로 향하는 도심거리를 지나는데 이상한 광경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거리 곳곳에 씨유, 지에스 이십오라는 한글 간판들이 빼곡하게 들어서 있더군요. 천박하게도 서울 거리를 그대로 복제해놓은 듯한 모습이 불쾌감을 자극했습니다. 정신없는 유행에 휩쓸린 것에 불과하다고 속으로 중얼거렸죠. 그런데 리밍이 태블릿 화면을 제게 들이밀며 방금 받은 자료라고 말했습니다. 그 편의점들이 몽골 전체 유통망의 사십 퍼센트를 장악한 정보 기술 물류 플랫폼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미 몽골 사람들의 생활 인프라가 되어버렸다는 분석도 함께 적혀 있었죠. 아들은 조심스러운 목소리로 덧붙였습니다. 그들은 문화를 파는 게 아니라 시스템을 팔고 있다는, 그것이 한국인들의 방식이라는 말이었습니다. 저는 입술을 굳게 다물고 고개를 돌렸습니다. 인정하고 싶지 않은 불편한 진실이 목구멍까지 치밀어 올랐지만 삼켜버렸습니다. 입찰 결과 발표일 아침, 정부청사 앞 광장에는 각국 언론사 취재진들이 빼곡히 모여들었습니다. 저와 리밍도 기자단 사이에 자리를 잡고 단상을 주시했죠.
미국 에이펙스 미네랄스의 사라 젠킨스 부사장이 여유로운 미소를 띤 채 앉아 있었습니다. 첸 대사 역시 확신에 찬 표정으로 팔짱을 끼고 있더군요. 정오를 알리는 종소리와 함께 오은하깅 후렐수 대통령이 단상에 올랐습니다. 그의 입에서 튀어나온 말을 듣는 순간 광장 전체가 얼어붙었습니다. 삼십오억 달러를 제시한 대한민국 컨소시엄을 최종 사업자로 선정한다는 발표였습니다. 사라의 얼굴에서 혈색이 싹 빠져나갔고 첸 대사가 쥔 찻잔이 부들부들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백억 달러를 제치고 삼십오억이 승리했다는 것이 도무지 이해되지 않았죠. 발표가 끝나자마자 저는 리밍의 팔을 붙잡고 광장 한쪽으로 끌고 갔습니다. 분노가 치밀어 올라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이건 사기라고, 분명 한국 놈들이 뒤로 엄청난 검은 돈을 찔러 넣었을 것이라고 소리쳤죠. 저들은 이익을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근본 없는 장사꾼들이라는 말이 입 밖으로 튀어나왔습니다. 하지만 리밍은 차분한 목소리로 되물었습니다. 백억 달러를 이긴 뇌물이 세상에 존재할 수 있겠냐는 질문이었죠. 그 말에 제 머릿속이 하얗게 비었습니다. 아들은 이건 돈이 아닐 것 같다며 그 다른 이유를 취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아무런 반박도 하지 못한 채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뭔가 제가 모르는 거대한 흐름이 작동하고 있다는 불안감이 가슴을 짓눌렀습니다. 리밍이 에이펙스 미네랄스 본부가 묵고 있는 호텔로 향했고 저도 따라 나섰습니다. 사라 젠킨스 부사장은 스위트룸 소파에 기진맥진한 모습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인터뷰 요청을 수락한 그녀의 얼굴에는 여전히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 가득했죠. 리밍이 질문을 던지자 그녀는 참았던 분노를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백억 달러, ten billion을 제시했는데 삼십오억을 선택했다는 것이 이해가 안 된다는 외침이었습니다. 이건 비즈니스가 아니라 주술이나 마찬가지라는, 미국에서는 최고의 숫자가 이긴다는 그녀의 말이 방 안을 울렸습니다. 그녀는 몽골인들이 돈보다 감성을 믿는 미개한 집단이라고까지 했습니다. 저는 그녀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묘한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인터뷰가 끝나고 나오는 길에 리밍이 중얼거린 말이 제 귓속에 박혔습니다. 사라는 돈으로 살 수 없는 마음으로 세상이 움직인다는 것을 모른다는, 그것이 한국인들의 방식이라는 말이었죠. 이튿날 리밍은 몽탄 신도시 개발 현장 취재 일정을 잡았고 저도 동행했습니다. 한국 놈들의 사기극을 제 눈으로 직접 밝혀내겠다는 각오였죠. 프로젝트 매니저인 앵크빌렉이라는 젊은 몽골인이 우리를 맞이했습니다. 그는 한국에서 도시공학 석사 학위를 받았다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공사 현장을 둘러보는데 눈에 들어오는 건 흉물스러운 콘크리트 상자들 뿐이었습니다. 이런 닭장 같은 곳에 사람을 가두는 것이 몽탄 신도시의 실체냐고 비웃음을 흘렸죠. 앵크빌렉은 아무 말 없이 우리를 한 건물 안으로 안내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동안 그의 표정에서 묘한 자신감이 느껴지더군요. 문이 열리자 거대한 스크린들로 가득 찬 관제 센터가 나타났습니다. 제 예상을 완전히 벗어난 광경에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화면 속에서는 도시 전체의 교통 흐름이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전력망과 수도 공급이 인공지능으로 자동 조절되는 모습이 숫자와 그래프로 펼쳐지더군요. 앵크빌렉이 조작 패널을 만지자 화면이 바뀌며 더 상세한 정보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는 차분한 목소리로 설명했습니다. 이것은 아파트가 아니라 스스로 숨쉬는 세종시의 스마트시티 운영체제라는 내용이었죠. 한국은 건물을 짓는 게 아니라 미래 도시 그 자체를 설계한다는 그의 말이 귀를 파고들었습니다. 저는 충격을 애써 감추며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반격 카드가 아직 남아있다고 스스로를 다독였죠. 심호흡을 하고 냉소적인 어조로 물었습니다. 인상적인 장난감이지만 그 인공지능은 분명 미국 구글 것을 가져왔을 것이며 핵심 반도체도 대만산일 테니 원천 기술이 없는 조립품에 불과하다는 공격이었습니다. 앵크빌렉의 눈빛이 날카로워졌습니다. 그는 단호하게 제 말을 끊었습니다. 교수님이 틀렸다는 이 시스템을 구동하는 핵심 인공지능 그리고 반도체와 오 세대 통신망 모두 순수 한국 기술이라는 반박이었죠. 그들은 조립공이 아니라 창조자이며 그 기술을 몽골에 통째로 이관하고 있다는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저는 입을 열었다가 다시 닫았습니다. 어떤 반론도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사십 년 학자 인생에서 처음으로 완벽한 침묵을 강요당하는 순간이었죠. 리밍이 제 얼굴을 힐끗 쳐다보는 게 느껴졌지만 고개를 돌릴 수가 없었습니다. 가슴 한가운데에서 무언가가 서서히 무너져 내리는 듯한 감각이 밀려왔습니다. 현장을 나서는 내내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호텔로 돌아온 저녁, 리밍이 다음날 취재 일정을 브리핑했습니다. 앵크빌렉의 성공 뒤에 코이카라는 한국 기관의 박민서 소장이 있다는 정보를 입수했다더군요. 저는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분명 그 뒤에 뇌물의 증거가 숨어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죠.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코이카 몽골 사무소를 찾았습니다. 박민서 소장은 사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온화한 인상의 남자였습니다. 그는 우리를 환대하며 회의실로 안내했죠. 저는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십오 년 전부터 솔롱고라는 이름 모를 부족에게 장학금을 지원한 것이 전부 삼천만 톤 희토류를 위한 고도의 뇌물 아니었냐는 질문이었습니다. 그 말을 내뱉는 제 목소리에는 마지막 승부수를 던진다는 절박함이 배어 있었습니다. 박민서 소장이 잠시 웃음을 머금더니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희토류 이슈는 십 년도 되지 않았으며 자신들이 십오 년 전 지원한 것은 사람이었다는 내용이었죠. 조건은 단 하나였다고 했습니다. 리밍이 그 조건이 한국 기업 취업이었겠냐고 물었습니다. 박 소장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여기서 배운 지식으로 몽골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라는 것이 전부였다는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저와 리밍은 동시에 얼어붙었습니다. 박 소장이 계속 말을 이어갔습니다. 미국은 자원을 원하고 중국은 복속을 원하지만 우리는 사람을 키운다는 칠백 년 전에도 지금도 몽골을 형제로 대하는 것이 한국인의 디엔에이라는 말이었죠. 그 말들이 제 가슴팍을 마구 두드리는 것만 같았습니다. 뭐라 반박해야 할지, 어떤 논리로 맞서야 할지 도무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박민서 소장의 소개로 우리는 대통령실 담딘 수석비서관을 만났습니다. 그는 솔롱고 부족 출신이며 한국 장학금 일기 수혜자라고 했습니다. 조용한 카페에서 마주 앉은 담딘 수석의 눈빛에는 흔들림이 없었죠. 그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이천 년 전 부족의 부활은 신화가 아니라 한국의 존중이 만든 현실이라는 말부터 시작했습니다. 첸 대사는 협박을, 사라는 돈을 내밀었지만 한국은 형제라며 손을 내밀었다는 증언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그 손을 잡았다는 그의 말에 제 신념의 마지막 조각이 바스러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십오 년간의 인재 투자가 백억 달러의 자본과 수십 년의 정치 압박을 이긴 결정적 한 수였다는 사실이 명백해졌습니다. 저는 찻잔을 든 손이 떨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담딘 수석이 자리에서 일어나며 마지막 말을 건넸습니다. 역사는 힘이 아니라 마음으로 쓰인다는 그것을 한국인들이 증명했다는 말이었죠. 모든 것을 부인하고 싶었습니다. 저는 몽골 최고의 역사학자인 오윤 교수를 찾아갔습니다. 몽골 국립대학교 연구실에서 만난 그는 칠십 대 초반의 백발 노학자였죠. 저는 공격적으로 말문을 열었습니다. 이건 감상적인 신화일 뿐이라고, 역사는 현실 정치의 도구일 뿐이라고 소리쳤습니다. 천년의 유대라는 감상적인 말로 몽골의 미래를 망칠 셈이냐는 비난이 쏟아졌죠. 오윤 교수는 잠시 침묵하더니 책장에서 낡은 사료집을 꺼내 제 앞에 펼쳤습니다. 몽골 제국과 고려 왕조의 혼인 동맹 기록이었습니다. 그는 단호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리 교수는 평생 역사를 지배의 도구로 썼지만 한국인들은 역사를 존중의 근거로 쓴다는 말이었죠. 중국이 동북공정으로 몽골의 역사를 지울 때 한국은 솔롱고 장학금으로 역사를 부활시켰다는 증언이 이어졌습니다. 누가 진짜 형제냐는 그의 질문 앞에서 저는 학문적으로 완벽히 패배했습니다. 사십 년 쌓아올린 제 이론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닷새째 되는 날, 대통령궁에서 후렐수흐 대통령의 공식 연설이 있었습니다. 저와 리밍은 언론석에 앉아 그 장면을 지켜봤습니다. 대통령이 단상에 올라 또렷한 목소리로 선언했습니다. 우리는 백억 달러의 주인이 아니라 삼십오억 달러의 형제를 선택했다는 내용이었죠. 그리고 한국은 자원을 가져가는 대신 울란바토르에 세계 최고 수준의 친환경 희소금속 재련 기술대학을 설립하여 모든 핵심 기술을 이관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대통령의 말이 이어지는 동안 제 머릿속은 하얗게 비어갔습니다. 그들은 자원을 약탈하는 것이 아니라 기술을 통째로 선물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중국과 미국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방식이라는 것을 부인할 수 없었죠.
연설이 끝나고 박수 소리가 울려 퍼지는 가운데 저는 그저 멍하니 앉아있을 뿐이었습니다. 제가 믿어온 모든 것이 틀렸다는 생각이 온몸을 짓눌렀습니다. 그날 밤 첸 대사가 저를 숙소로 찾아왔습니다. 술에 만취한 그의 얼굴은 붉게 상기되어 있었죠. 그는 배은망덕한 놈들이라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당장 모든 경제 지원을 끊겠다는 협박이 이어졌습니다. 오랜 친구의 추악한 모습이 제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리밍이 조용히 방 한구석에 서서 그 장면을 지켜보고 있었죠. 첸 대사가 휘청거리며 나간 뒤 방 안에는 무겁고 긴 침묵만 남았습니다. 저는 소파에 주저앉았습니다. 제가 평생 동안 옹호해온 방식이 얼마나 시대착오적이며 오만했는지가 뼈저리게 느껴졌습니다. 한국이 보여준 압도적인 기술력과 인성 사이에서 저는 완전히 길을 잃었습니다. 어떤 논리로도 이 현실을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베이징으로 돌아가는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공항으로 가는 차 안에서 저는 창밖만 바라봤습니다. 리밍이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습니다. 미국은 돈을, 첸 대사는 힘을 들이밀었지만 한국은 존중과 미래 기술을 내밀었다는 말이었죠. 아버지는 몽골을 속국으로 봤지만 한국은 형제로 봤다는 그의 목소리가 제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위대한 것이며 돈이나 힘이 아닌 사람의 마음을 얻었다는 분석이 이어졌습니다. 이것이 아버지가 말씀하신 당연한 순리의 결말이냐는 아들의 질문이 귓가에 울렸습니다. 저는 아들의 얼굴을 차마 쳐다볼 수가 없었습니다. 사십 년간 쌓아올린 신념이 일주일 만에 완전히 무너져버렸습니다. 공항 청사가 가까워지는 동안 제 입에서는 아무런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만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몽골 초원을 바라보며 긴 침묵 속에 잠겼을 뿐이었습니다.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어떠셨나요? 이 사연이 주는 교훈은 결국 기술의 인성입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들으시며 시청자님은 어떻게 느끼셨습니까? 세상을 움직이는 건 결국 돈과 힘이라고 믿으셨나요? 그런데 한 나라가 보여준 건 숫자가 아닌 진심이었습니다. 자원을 가져가는 대신 사람을 남기고 속국이 아닌 형제를 택한 그들의 선택. 시청자님이라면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세상이 잊어버린 단어, 존중이라는 이름의 외교. 이제 판단은 시청자님께 맡기겠습니다.